김대호 중개사TV의 2021년 32회 공인중개사 시험 부동산학개론 27번을 풉니다. 자, 27번은 매년 나오는 문제인데 계산 문제, 정형화된 문제입니다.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반드시 숙지하시면 자, 대출금액 상한 조건에 대해서 계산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대출금액 상한 조건이 두 가지가 주로 나옵니다. 원금 균등 상환인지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대출을 상환하는지 이 두 가지가 돌아가면서 나오니까 두 가지 방법을 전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 쉬운 문제가 원금 균등 상환 방식 계산 문제가 아주 쉽습니다. 자, 원금 균등으로 상환한다는 것은 원금을 매회 또박또박 똑같은 금액으로 정기적으로 원금을 상환한다는 말입니다. 원금이 똑같은 금액씩 감액되는 거예요. 자, 원금이 똑같은 금액으로 감액되니까 이자도 잔액 대비 그 이자 비율로 이자를 내면 되겠죠. 자, 원금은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똑같은 금액으로 감액해서 그 잔액 대비 이자를 같이 갚아 나가는 방식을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라 그럽니다. 아주 쉬운 문제니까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청취하시면 풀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27번 A는 주택 구입을 위해 연초에 6억 원을 대출받았다. 자, 6억 원을 대출받았죠. 그래서 A가 이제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6억을 이자까지 포함해서. 자, A가 받은 대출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자, 대출 금리 구하는 것과, 자, 3회차에 상환할 원리금은, 원리금이란 것은 원금하고 이자를 합쳐서 원리금이라 그럽니다. 자, 원금과 이자가 3회차에 얼마를 갚아야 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 대출 금리, 이자가, 연 이자가 몇 프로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대출 금리가 고정금리 세팅됐다 이거죠. 자, 대출 기간은 30년, 30년 동안 상환하면 됩니다. 근데 상환 조건이 원금 균등 상환입니다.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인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인지 반드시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자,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아주 계산 문제가 쉽다. 그래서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원리금 균등 상환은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 계산 문제는 좀 숙달되지 않으면 통과하는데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반드시 맞춰야 되는 계산 문제다. 실수하면 안 됩니다. 자, 원금 따박따박 원금을 까니까 계산도 아주 편하죠. 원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갚아 나가면 됩니다. 매년 말 연 단위로 상환한답니다. 1년에 한 번씩 갚은다 이거죠. 말에 12월 달에. 자, 1회차 원리금 첫 번째 갚았던 금액이 원금 플러스 이자가 4,400만 원 갚았답니다. 자, 4,400만 원 갚았다는 게 이제 핵심이죠. 원금 균등 상환이 첫 번째 핵심이고. 자, 그러면 계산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자, 6억을 대출 받았죠. 내가 30년간 갚아야 된답니다. 원금을 따박따박 30년, 이게 30회차 30번 갚으면 되죠. 자, 1년에 한 번씩 갚으니까 올 말에. 그러니까 6억을 그냥 나누기 30 하면 됩니다. 6억 나누기 30. 아주 쉽죠. 6억을 30년 동안 딱 나누면 매 회차 갚아나가야 할 금액이 균등하니까 원금 금액이 나옵니다. 자, 6억 나누기 30 딱 하면 2천만 원이 나옵니다. 2천만 원.
이게 매회 1년마다 2천만 원씩 갚으면 30년 동안 다 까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먼저 원금균등 상환방식 계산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대출액 나누기 대출 기간으로 나누고 원금을 먼저 구하는 겁니다. 원금을 매년 얼마씩 갚으면 된다? 2천만 원씩 갚으면 됩니다. 자, 6억 나누기 30 하면 쉽죠? 자, 6억 나누기 대출 기간으로 나눠야 원금이 균등 상하는 그 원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금은 매회 2천만 원씩 갚으면 되는 거예요. 매해 2천만 원은 세팅됐어요. 그럼 이제 이자만 구하면 되죠. 이자는 잔액 대비 이자인데 이자 비율이 지금 힌트는 안 나타났죠. 그러면 이자를 구하면 됩니다. 자, 1회차 원리금을 4,400만 원 갚았답니다. 그러면 1회차 갚았던 것이 4,400만 원에서 원금이 먼저 구해졌으니까 원금 2천만 원을 제외하면 2,400만 원이 이자로 갚은 거죠. 4,400만 원에서 원금 이자를 빼면, 자, 이자가 2,400만 원이었고 원금을 2천만 원 갚았으니까 1회차 원리금이 2,400만 원이 되겠죠. 자, 2,400만 원이, 자, 2,400만 원이 원리금이 이자입니다. 전체 원리금은 원금하고 이자 합치면 4,400만 원인데, 자, 이자를 공제하니까 이자가 2,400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러면 2,400만 원을 6억으로 나눕니다. 자, 2,400만 원 나누기 6억 하면 그 이자 비율이 나옵니다. 자, 갚았던 금액의 전체 대출액을 나누면 이자가 나옵니다. 2,400만 원 나누기 6억 하면 0.04가 나옵니다. 요거 곱하기 100 하면 퍼센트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이자는 연 4%가 나옵니다. 그래서 기역의 정답은 이 금리는, 대출 금리는 4%짜리 대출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자를 분리하면 1회차 원리금 상환액 4,400만 원에서 원금과 이자를 분리하면 이자가 2,400만 원이다. 그래서 2,400만 원 나누기 전체 대출액 6억으로 나누면 0.04가 나옵니다. 요 곱하기 100 하면 연 퍼센트가 나오겠죠. 연 4%짜리 대출 조건입니다. 자, 연 4%라는 걸 확실히 됐으니까, 자, 2회차부터는 계산이 아주 쉽습니다. 자, 2회차는, 자, 1회차 원금 2천만 원을 연말에 갚았죠. 그러니까 이제 잔액이, 자, 5억 8천만 원이 됐게 아닙니까? 그래서 잔액이 5억 8천에다가 4% 곱하면 그 2회차의 이자가 나오죠. 2회차가 이제는 좀 줄어들죠. 2,320만 원으로. 원금은 무조건 세팅입니다. 원금 또 말에 갚아야죠. 2천만 원. 이렇게 2회차가 되고, 자, 문제는 3회차를 물어본 거죠. 3회차는 이제 2회차까지 2천만 원, 1회차 2천만 원, 원금은 똑같이 두 번 갚았겠죠. 그러면 전체 6억에서 원금을 두 번 갚았으니까 잔액이 얼마 남았겠습니까? 잔액이 5억 6천만 원이 남았겠죠. 자, 5억 6천만 원의 이자를 해야죠. 항상 이자는 잔액 대비 이자입니다. 남아있는 잔액 대비 이자를 갚은 거지 계속 6억에 대한 이자를 갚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항상 이자는 잔액이 얼마 남았는가를 먼저 확인하고 거기에다가 퍼센트, 이자 금리만 퍼센트 곱하면 그 회차의 이자가 나오죠. 그래서 3회차는 잔액이 원금을 두 번 2천만 원, 2천만 원 두 번 갚았으니까 3회차에 내는 이자는, 자, 두 번 원금을 제외하면 5억 6천만 원이 나옵니다. 5억 6천만 원 곱하기 4% 하면은 자, 이자가 2240만 원입니다. 2240만 원이고 원금은 계속 2천만 원씩 갚아야 됩니다. 자, 원금 2천만 원을 합쳐야 원리금이 나오니까, 자, 문제는 3회차에 상환할 원리금을 물어본 거니까 이자와 원금, 3회차에 이자와 원금을 합쳐서 원리금이라 그러니까 3회차에 갚아야 할 총 금액은 원금 2천만 원 세팅됐으니까, 그리고 3회차의 이자는 잔액 대비 4%니까 5억 6천만 원 곱하기 4%는 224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자 2240만 원 플러스 원금을 해야 원리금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두 개 합치면 4240만 원이 됩니다. 정답은 기역이죠. 자, 이 문제의 이자는 연 4%짜리고 3회차에 갚아야 할 원금 플러스 이자 원리금은, 자, 원금 2천만 원에다가 이자는 2240만 원 합치면 4240만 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반드시 먼저 원금을 구합니다. 원금은 대출액 나누기 그 회차 총 대출 기간 30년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대출 금액에다가 대출 기간을 나누면 매년 따박따박 갚아야 할 원금이 나옵니다. 이 원금을 세팅하고, 자, 원금은 매차 또박또박 똑같은 금액으로 갚아 나가니까 원금이 세팅되니까 나머지는, 자, 이자 금리로 해서 잔액 대비 금리, 잔액 대비 금리를 곱하면 그 해에 이자가 나오죠. 그래서 1회차는 한 번도 갚은 적이 없으니까, 자, 6억에 4% 하니까 2,400만 원이 나오는 거고, 그러면 이자를 구할 때는 갚았던 이자의 나누기 대출 금액이죠. 2,400만 원을 갚았다고 예시가 되면 2,400만 원 나누기 6억입니다. 그러면 0.04가 나오니까 퍼센트로 하면 연 4%짜리 대출 금리가 나온다. 그러면 2회차부터는 이제 잔금 대비 이자율을 곱하면 되겠죠. 잔금 대비 금리를 곱하면 그 회차에 나오는 이자가 된다. 그리고 또 원금은 항상 세팅된 금액을 갚은다. 그리고 3회차도 또 잔액 대비 이자 곱하면 그 회차의 이자가 나온다. 자, 반드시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전체 대출액에다가 대출 기간을 먼저 나눠서 매년 또박또박 매 회차 또박또박 나오는 금액이 원금입니다. 원금을 제외하면 잔액 대비 이자만 구하면 된다. 자, 그래서 이 27번의 문제는 6억에 대출을 받았는데 1회차의 원리금 상환액, 원금 균등 상환이니까, 자, 6억을 먼저 30년으로 나누면 매회 갚아야 할 원금이 나온다. 그리고 원금이 2천만 원 세팅됐으니까 이자만 분리하면 되겠죠. 1회차 원리금 상환액 4,400만 원에서 원금 2천만 원을 빼면 2,400만 원의 이자율을 구하면 됩니다. 2,400만 원 나누기 6억 하면 연 4% 이자가 나오니까 이제 2회차, 3회차부터 잔액 대비 4%만 곱하면 이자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3회차는 잔액 대비 원금을 두 번 갚았을 거니까 자, 5억 6천만 원이 잔액이 나오고 요 5억 6천만 원 곱하기 4% 하면 이자가 2,240만 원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원금 2천만 원을 더하면, 자, 3회차에 갚아야 할 원금, 원리금은 이자 플러스 원금이니까 4,240만 원이 나온다. 자, 반드시 해설을 보면서 여러 번 숙지하고, 자, 원금 균등 방식 하면은 아주 쉬운 계산 문제다. 원금 균등 상환 방식 하면 반드시 대출액 나누기 대출 기간으로 먼저 나눠놓고 원금을 확보합니다. 매년 갚아야 할 원금을 딱 구하면 나머지 이자는 구하기 쉽죠. 잔액 대비 이자율만 곱하면 되니까. 자, 이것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 계산 문제입니다. 아주 쉬우니까 계속 반복해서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산 문제는 얼마나 빨리 푸냐가 문제입니다. 아주 빨리 숙달을 하셔야 됩니다. 반복하는 게 숙달의 지름길이다. 반드시 김대호 중개사 TV를 계속 시청하시면서 반복 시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반드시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계산 문제가 아주 쉬워요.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대출액 나누기 그 대출 기간으로 나눠버리면 30년이든 50년이든 나눠버리면 매 회차 갚아야 할 동일한 금액이 나온다. 그러면 매회차 원금이죠. 나머지는 잔액 대비 이자만 구하면 된다. 이게 원금균등 상환방식 계산 문제입니다. 아주 쉬운 계산 문제니까 27번의 정답은 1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자격증을 반드시 취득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원장 직접 과외 수업을 신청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 또는 회사에서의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특강 및 경매 실무 강의도 가능하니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또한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특별 무료 강의를 듣고자 하신 분은 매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발산초등학교 맞은편 소생교회로 참석하시면 됩니다. 이상 화면 오른쪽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고 기타 문의는 김대호 원장 전화번호 문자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